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월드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는 본격적인 알트 불장의 시작을 알리는 마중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언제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강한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며, 이러한 현 장세는 미국 금리 인하와 중동 정세 그리고 미국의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편 월드코인은 최근 강한 상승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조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중동전쟁이 확전하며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 이슈와 변수가 남아있는 한 당분간은 강한 변동성 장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변덕스러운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도 염두에 두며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은 이런 다양한 이슈와 패턴으로 보아 다가오는 11월달이 코인 시장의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 대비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려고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월드코인 상당히 좋은 흐름을 좀 보였었는데요. 주요 매물대 상단에 거의 근접을 했고 윗꼬리를 달면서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매물대 상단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인데요. 짧은 조정 이후 다시 한번 얼마나 빠르게 이 매물대 상단에 안착하느냐가 향후 추가 상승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주게 될 경우에는 빠르게 추가 상승하면서 요 라인까지 넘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많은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심리 개선이 있었던 만큼 비트코인이 하락하지 않고 다시 한번 70K 상단 안착을 노리게 될 경우에는 월드코인 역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구간에 들어서면서 추가 상승을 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이런 저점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한 번 정도는 정리를 해줘야 되는 타점이 됐고요. 정리 후 다시 한번 눌렸다가 가는 자리에서 진입 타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AI 관련된 이슈들이 다시 한번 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월드코인은 바닥서부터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요. 오픈 AI의 창시자가 만든 그런 코인인 만큼 리스크보다는 앞으로의 호재에 초점이 좀 더 맞춰질 수 있는 코인인 만큼 충분히 지금이라도 투자 가능한 그런 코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물론 리스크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요. 역시 AI 관련된 이슈들, 악재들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동반 하락할 가능성도 있으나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파동, 밑으로 밀리는 부분들은 얼마든지 좋은 호재가 나왔을 때 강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수가 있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마다 모아가는 투자 전략도 병행하면서 장기 투자에 초점 맞춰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투자 전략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1차 목표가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면 이 라인까지는 충분히 볼 수가 있겠고요. 내년 3월에서 4월 달까지 지속적인 강세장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 시점에서는 역대 최고점을 다시 한번 경신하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라인이 가장 중요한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얼마나 잘 버텨주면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주요 매물대 상단에 안착할 것인지 이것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장기도 되고 단기도 됩니다. 단기 흐름 보시는 분들은 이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해 주시고 장기 흐름 가져가시는 분들은 맞고 밀렸을 때 절반 정도 정리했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때 나머지 물량 가져가면서 추가 상승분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오랜 기간 저점에서 횡보하며 반등을 노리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아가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